배수연의 이슈 브리핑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익산시 다이로움 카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로 정했습니다. 익산시가 시행하는 다이로움 카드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침체된 지역경제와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해 익산시가 실시하는 정책 사업입니다. 익산시 지역화폐인 다이로움 카드는 2020년 10월부터 지역사랑 상품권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이 시행됨에 따라 지역사랑 상품권법 시행으로 인하여 발행하는 익산 지역 화폐로서 이를 이용하기 위해 시민들은 회원으로 가입해야 하고 자영업자들은 가맹점 등록을 해야 하는 활용이 가능합니다. 현재까지 약 7만 4천여 명이 등록하였고 사용하는 시민들은 사용 금액에 따라 포인트를 다시 돌려받는 페이백 제도를 통하여 더 많은 도움을 받게 하는 제도입니다. 본 주제와 관련된 보도 내용은 광주일보, 전북도민일보, 새전북신문, 아시아경제, 익산시 공식 블로그, 네이버뉴스, 익산신문, 열린신문 등 여러 언론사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2020년 9월 15일자 익산 열린신문에서 익산 다이로움 가맹점 등록 신청하세요라는 주제로, 부제는 익산시 9월까지 등록 필수, 10월부터 가맹점만 사용 가능이라는 내용으로, 2021년 1월 20일자 보도는 익산 다이로움 농협 기프트카드 출시, 익산시 5만원권, 10만원권, 지역경제 활성화 기대라는 내용으로, 2021년 4월 7일자 보도는 익산 다이로움 카드 4월 특별 이벤트 진행이라는 주제로, 부제는 음식점과 카페 3만원 이상 사용 200명에게 2만원씩 포인트라는 내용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반면 2020년 1월 17일자 익산신문에서는 지역화폐 익산 다이로움 카드 본격 출시라는 주제로, 부제로는 익산시 100억 원 규모 이달 17일 출시 기념 행사, 도내 첫 충전식 선불카드로 발행, 5% 인센티브 지급, 지역경제 선순환 구조 조성, 골목상권 활성화 등 기대로 처음 보도하였고, 2020년 8월 27일자 보도는 익산 다이로움 9월 1일부터 10월 4일 페이백 깜짝 이벤트라는 주제와 익산시 추석 앞두고 지역경제 골목상권 활성화 위해 다이로움 결제 50만원 한도 내 10%포인트로 돌려주어 준대형마트, 병원, 로컬푸드 직매장 등 10곳 업체 제휴라는 부제로, 2020년 9월 15일자 보도는 익산 다이로움 가맹점 등록 서둘러 신청하세요라는 주제와 부제로는 지역사랑 상품권 이용 활성화 법률 시행으로 10월부터는 등록 가맹점 업체에서만 사용 가능, 가맹점 유치하기 위해서는 9월까지 등록 필수라는 부제로, 2020년 12월 30일자 보도에서는 큰 호응, 지역 화폐, 익산 다이로움 혜택 내년 대폭 확대, 부제로는 발행 규모 2천억 원으로 증액, 페이백 혜택 연중 부여, 기프트카드 첫 도입, 모바일 간편 결제 방식 확대 운영, 골목상권 활성화 위해 준대형마트 등 30곳 페이백 제한으로, 2021년 4월 30일자 보도는 시 가정의 달 익산 다이로움 축제 이벤트 개최라는 주제로 가정의 날 이벤트 참여 시 1만원 추첨 기회 5번, 2021년 9월 1일자 보도는 시 익산 다이로움 이용 할인 착한 가맹점 모집이라는 주제로 5에서 10% 소상공인 자체 할인, 시는 차별화된 홍보 지속 지원이라는 부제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보도 내용의 횟수를 보면 익산 열린신문이 4건, 익산신문이 7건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내용면에서는 익산신문은 지역화폐인 다이로움 카드 출시에 대한 가입 및 홍보 및 전달 수준이라면, 열린신문은 다이로움 카드에 대한 가맹점 등록과 기프트카드 출시와 특별 이벤트 진행에 대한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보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광주일보에서는 익산 다이로움 카드에 대한 내용을 비교적 상세하게 보도하고 있어 익산시 지역화폐인 다이로움 카드에 대한 지역경제 활성화와 소상공인들에게 경제적 도움이 되는 측면을 보도하여 광주일보 보도는 정보 전달이 유익했고 인상적인 홍보성 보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본 주제와 관련된 배수연의 이슈 브리핑이 바라본 사건의 팩트체크는 이렇습니다. 2020년 10월부터 익산 다이로움 카드는 지역사랑 상품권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이 시행되면서 가능해졌다. 익산 다이로움 카드는 익산 지역에서만 사용되는 익산 지역화폐다. 먼저 익산 시민이 회원으로 가입하고 익산 자영업자들이 가맹점으로 가입해야 한다. 대형마트나 기업형 슈퍼마켓 등은 가입을 제한하고 있다. 지역 내에서만 사용 가능한 상품권 유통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수 있다. 사용 금액에 따라 인센티브를 지급하고 페이백, 소비 촉진 지원금 제도를 시행하고 있다. 2021년 1월 17일 기준 익산 다이로움 카드 가입자 수는 약 9만 명에 이르며 발행액은 약 1,929억 원 정도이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경제활동이란 인간이 필요한 재화나 용역을 생산, 분배, 소비하는 인간활동을 의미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코로나19로 인하여 익산 시민뿐 아니라 대한민국 전 국민들의 경제활동에 대단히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어려운 익산 지역 소상공인들을 지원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통하여 시민들의 경제활동을 지원하고자 도입, 시행하고 있는 익산 다이로움 카드 사용 제도는 성남시를 비롯한 몇몇의 전국 기초지방자치단체에서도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 제도가 익산 지역 시민들에게 얼마나 많은 경제활동에 이익과 효과를 갖다 줄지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익산 시민들에게 유익한 제도임은 분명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어려울 때 더 강한 민족이었습니다. 하나의 제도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제도를 만드는 행정기관만 노력해서는 안 되고 적극적인 시민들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기대해 봅니다. 배수연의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5시에 찾아뵙겠습니다.